안녕하세요. 화탁지사주TV의 화탁지입니다. 이번 시간은 5월 계사월 신금일간 일주별로 전반적인 5월달의 운세를 훑어드리겠습니다. 신금에게 계수는 식신이고 사화는 정관이에요. 사실 경금에게 계수가 상관이어서 정관을 깨니, 정관이라는 거는 일정한 내가 몸담고 있는 어떤 조직 또는 그런 사회에서 통용되는 기본적인 룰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깨는 거, 그리고 또 규칙화된 거, 습관화된 거, 그러니까 좀 상관이 있는 사람들은 지루한 걸 못 참아요. 왜냐하면 정관이라는 거는 늘 그대로 유지돼야 되는 그 틀이거든요. 그래서 상관이 있으신 분들은 자꾸 새로운 걸 추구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표현력도 좋으시고 예술 쪽에 하는 분들도 많으신데, 사실은 그래서 식신이 다 좋은 거예요. 식신은 편관을 쳐주기 때문에 그렇지도 않아요. 자, 신금일간 분들에게 정화가 만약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정화가 사실 신금에게 그다지 뭐 좋지 않다. 왜냐하면 바로 옆에 있으면 사실 정화가 신금을 녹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의 이때 계수가 정화를 쳐주는 거는 괜찮죠. 네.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또 편관이 본인을 조금 더 자극을 해서 뭔가를 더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기 때문에 편관이 필요하기도 한데, 근데 보통 고전에서는 이런 편관, 특히 신금에게 있는 이 편관을 식신이 하는 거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더라고요. 하지만 너무 찬 신금에게 정화가 떠서 그나마 불기운에 그걸 했는데 계수가 하나, 그러니까 저는 뭐든지 case by case여야 된다고 생각하지, 신금에게 옆에 정화는 안 좋고 계수는 그거를 꺼트리기 때문에 좋다라는 거는 그게 맞지 않는 사주 원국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어쨌든 상관보다야 식신이 조금은 긍정적으로 쓰이는 거는 맞는 것 같은 게, 인간이 아무리 난다 긴다 잘났다 해도 그 사회 안에서 본인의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존재라서 그럴 거예요. 사회적 동물이라. 자, 사화는 정관이고요. 이 지장간 안에 무경병인데, 자, 정인, 그 다음에 겁재, 그 다음에 정관 이렇게 들어있네요.
경금하고는 상관하고 편관이고 식신하고 정관이라 안정되어 보이는 측면이 있기는 해요. 단 여기에 이제 이 겁재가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 사주 원국과 본인들의 그거에 따라서도 그거지만 전반적으로는 안정되어 보이는 게 경금보다는 신금. 네, 자, 신축일주 볼게요. 너무 너무 뭐랄까 그 차가운 토 위에, 그리고 딱 고정된 토 위에 신금이 딱 올라와 있어서 너무 좀 경직돼 보이는데, 여기에 이제 사화가 오면서 지장간이 지금 축토에 계신기하고 여기에 무, 경, 병하고 두 개나 합을 해요. 무계합, 그 다음에 병신합. 네. 그래서 축토에, 물론 이제 여기에 유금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사유축 금이 강해버리면 이거는 너무 본인의 기운이 세진 형태이기 때문에 신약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그닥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금의 기운이 세졌다는, 더군다나 그게 본인의 기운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유금이 없이 사화가 오는 축토면 이 축토를 조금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리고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축토의 꽁꽁한 땅에서는 사화가 조금 반갑지 않을까. 그래도 이 겁재라는 놈 때문에 사실은 어디로 그게 될지는 조금은 걱정이지만, 축토의 확장성에 있어서는 사화가 그래도 반갑다. 신축일주 저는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만, 본인의 월주에 유금이 있어서 사유축 금이 된다. 그럼 너무 강하실 것 같아요. 금의 특성 중에 하나가 되게 급하고 진짜 다이렉트로 꽂는 거예요. 이게 우회가 없고. 근데 신금 자체가 또 목적지향적인, 빨리 하면은 해야 되는 날카로운 샤프한 어떤 그런 기운인데, 여기에 있으니 행동력은 완전히 짱이겠지만 본인 사주에서 금이 또 갖는 기운이 용신이냐 희신이냐 기신이냐 구신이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고, 만약에 신축일주가 유금이 있어서 사유축 금극이 됐을 경우에는 현실에서 그럼 금이 이렇게 세지면 뭐가 타격을 받아요? 목이요. 네, 신축일주 와이프분들 힘들겠다. <laughs> 네, 이런 생각. 네. <laughs> 자, 신묘일주 볼게요.
자, 사랑묘 재성을 끼고 있는데 정관이 들어왔어요. 재성지향적인, 목적지향적인 이제 신묘일주가 이 사화가 들어왔을 때 여기에 갑과 을, 그 다음에 무, 네, 경, 병이 이렇게 왔는데 참 이게 이 병화와의 물론 병화 자체가 병신합수 뭐 지장간의 이런 암합이 되는 것도 그 합이 된다라는 게 반드시 좋다라고만 하지 않는 거는 뭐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은 얘기를 하실 거예요. 신금이 병화와의 합은 본인이 생각한 관과의 합이 긍정이 있고 부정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본인은 지장간에 암합을 하고 있고 지금 뭐냐면 이 재성 갑과 을이 이 사화 안에 있는 경금과 하나는 합을 하고 하나는 충을 해요. 네. 아, 글쎄요. 사랑 묘 사이에, 그리고 사실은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은 목이 화를 생해준다라는 느낌 중에 이 나무가 불을 떼서 하는 거는 정화, 이거는 정화의 느낌이고 사화는 사실은 나무를 키우죠. 태양이, 네, 병화의 느낌이니까 나무를 키우는데 문제는 나무는 키우려고 병화가 있긴 한데 여기에 이 경금이 나무를 지금 벌써 도끼질을 하고 하나는 또 을경합이 되면 을목이 또 크지를 못하기 때문에 묘한 구조가 사실은 나오고 있어요. 아주 단편적으로 신묘일주 자체가 식신이 들어오면서 조금 더 현실적이 되면서 그 다음에 관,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목적지향적인 사람이 관이 들어오면서 조금은 그리고 여기가 편관을 또 그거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신금일간들은 너무 목적지향적으로 가지 않고 본인의 편관을 조금 쳐줄 수 있는 식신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도를 가자. 그러면은 내 목적 중에 하나는 조금 그거 가자. 왜냐면 편재 정재가 다 있으니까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겠죠? 근데 이제 사화가 들어오면서 야, 나 적당히 할래. 그냥 병신합수가 되면서 적당히 할래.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좀 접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딱히 이 신묘일주에서의 사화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감이 팍 오지는 않아요. 죄송해요, 신묘일주 분들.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신사일주.
네, 사사병존이 이렇게 월로 왔을 때 본인에게 있는 게 또 들어와요. 무슨 형까지는 아니에요. 뭐 5 같으면 5형으로 이걸 잘 못 쓰는 게 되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는 이 기운이 더 세지는 거라 다른 어떤 기운이 얘를 치고 들어오려고 해도 얘네가 너무 그거 하고 있죠. 가뜩이나 신사일주는 관이랑 합의돼, 지장간에서 관이랑 합의되어 있으신 분들인데 사화가 하나 들어오면서 더 관이랑 합의되겠네요. 아니 기본적으로도 FM이신데 더 FM이 되시려나? <laughs> 네. 또 뭐 일이 많아진다. 관에서의 본인의 일이 많아진다. 그래서 다른 게 본인의 관을 치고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사화는 또 이 일주의 어떤 그런 거랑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사화가 갖는 여름에 가장 시작하는 어떤 그 역마로서는 최고이기 때문에 직장일로 되게 바빠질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네네네 가게 돼 있어요. 네. 자, 신미일주. 이것도 지장간을 사실은 신미일주에는 정화가 있는데 편이 있는 저기 편관이죠. 그래서 신미일주가 상당히 스트레스가 많을 수 있는데 이제 이 계수가 얘를 꺼버리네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본인을 달달달달 볶고 있는 어떤 편관에 그거는 조금은 잠잠해질 텐데, 지금 보면 정을 기하고 무, 네, 여기에서의 합을 보면 네, 여기 을경합이 있어요. 을목은 신금에게 편재와 겁재가 합을 하고 있네요. 네. 자, 겁재는 원래 내 정재를 치는 애고, 겁재가 들어오면 급해져서 정재를 친다라는 거는 내가 정확하게 가자, 거기를 무시해버리고 조금 급하게 갈 수 있는 걸 의미하고, 또 겁재가 들어왔을 때 남자분들은 와이프하고의 어떤 문제나 또는 우스갯소리로 겁재 들어올 때 여자친구랑 헤어져요. 그러니까 누가 꼭 여자친구를 뺏어간다, 친구가 뺏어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때 많이 헤어지는 건데 겁재랑 편재랑 합을 한다 라는 거죠. 자, 겁재랑 편재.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나의 이 겁재도 사실은 내 안에 있는 나의 또 다른 측면이에요. 신금과 경금은 음양이기 때문에. 자, 겁재가, 근데 본인 사주에 겁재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더 극명하게 그거 되겠죠. 이 겁재가, 네, 사화라고 곁으로는 관으로 들어오는 어떤 그런 관의 탈을 쓴 사람의 그 안에 겁재가 들어 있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관으로 들어왔는데 그 안에 겁재가 있어요. 자, 신미주 여자분들 5월에 만나는 남자분이 아, 저 남자랑 진짜 나랑 잘 맞겠다라는 남자인데 그 안에 겁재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내 편재랑 겁재랑 합이 돼요. 이 남자 때문에 지출할 일이 생긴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요.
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뭐냐, 내가 신금인데 겁재, 내 마음 안의 욕망이 내 사람이 아닌 다른 편재, 예, 고기랑 합이 있다. 예, 이렇게도 되죠. 암합이니까. 암합이니까 아무래도 네, 욕망, 암합은 보이지는 않는 어떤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본인의 내면에 숨은 욕망일 수 있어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신유일주. 자, 사유 반합이 돼요. 근데 이분에게 만약에 축토가 있다. 그러면 사유축 금으로 아까 신축일주하고의 조금은 비슷한 개념으로 일단은 사유축을 봤을 때 너무 금기운이 세서 이거는 관도 안 먹고 완전히 이 목표 지향적이고 이렇게 될까봐 조금 신유일주분들은 워워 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축이 없다 그러면은 이 사화라는 게 이 본인의 비견이랑 합의돼서 사유, 이것도 이제 근데 사실은 금으로 가기는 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병화와 또 병신합수돼서 본인이 뭔가 맘먹은 그 관이랑 합의돼서 추진력이 장난이 아니게 되시겠다예요. 신유일주 자체도 금기운의 어떤 날카로운 기운이 하늘 땅에 서슬퍼런 기운인데 사화가 본인의 유금하고 또 합의돼서 금으로 간다. 물론 관을 끌어와서 본인의 기운으로 하니까 본인에게는 좋을 수 있지만 신유일 <laughs> 너무 본인에게 모든 거를 다 끌어와서 관을 못 쓴다 일 수도 이기적이 되겠다. 자기의 기운을 너무 힘은 세져서 이 금이 결국에는 목을 치니까 목을 치러 가겠죠. 하지만 세상에 좋은 것만 좋기만 한 것은 없어요. 이렇게 본인의 기운이 세지고, 더군다나 여기서 계수 식신이 또 나오죠. 식신은 또 생재해야지 또. 예, 그러니 엄청나게 추진력이 있겠다. 또는 내가 원하는 여자가 있겠어 엄청나게 들이대겠다. <laughs> 이런 식의 스타일이 나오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과 여기 본인의 배우자 자리죠. 예, 합의됐으니 예, 남자가 자기한테 맞춰주는 형국이에요. 사유 축이, 사유 그 금국이 된다라는 거는 이 관이 남자가 본인을 막 통제하고 뭐하기보다는 본인한테 맞춰줘요. 사실 신유일주를 누가 꺾겠습니까? 솔직히. 네, 그런 어떤 인연을 만나게 되는 그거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신해일주가 사실은 제가 아까 좀 지금, 왜냐면 다른 것들은 특히 충이나 여기는 합이 너무 세서 문제 있고 병존 있고, 여기는 사랑 묘랑은 지장간의 어떤 합과 충이 조금 왔다 갔다 해서 그거 하는데, 지금 사해충이 이제 일어나고 있어요. 예. 신해일주 자체의 이 해수가 지금 상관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정관이 들어오면서 지금 뭐냐면 상관이 정관을 충하는 기운이에요. 정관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늘 하던 루틴한 삶을 의미해요. 그러니 상관들이 갖는 특징은 물론 조금 더 좋은 상관과 그런 상관이 있지만 상관의 기본적인 속성은 조금 일탈의 기운이에요. 일탈. 네. 일탈의 기운이기 때문에 지금 정면으로 사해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신해 일주분들은 5월에 이건 또 배우자 자리이기도 하니까요. 배우자와의 어떤 충도 있고 또 일지의 충은 건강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건강적인 측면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근데 자꾸 본인이 이 적을 두고 있는 어떤 조직 또는 가정 또는 나의 어떤 일상적인 일에서 내가 조금 벗어나고 싶다, 자꾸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다. 더군다나 이 식신이라는 게 또 편관이라는 거는요, 나를 강하게 올가먹는, 근데 그것도 지금 위아래로 지금 정편, 관이라는 거를 다 쳐버리기 때문에, 물론 이 기운 중에 뭐가 더 센지는 사실 이렇게 쳐도요, 이분이 되게 다른 게 강하셔서 이 사화에 그거를 꺾을 수 있는 그런 거면 그러다가 말지만 상관이 조금 더 강하시다. 천간에도 만약에 상관이 있다 그러면은 아마 조금은 일탈을 조금 하고 싶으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5월에. 하지만 월별의 어떤 일탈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사실은 크겠습니까? 또는 이렇게 관이랑 충은 직장을 옮기거나 조직에서 약간, 예, 또 뭐 출장 같은 것도 의미는 조금 할 수 있고, 어디로 파견 뭐 이런 걸 의미하기도, 네, 하니까요. 이걸 미리 숙지하시고, 네, 그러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살, 네네네네. 지금, 네. 해묘미신 분들은 지금 사화에서가 뭐냐면 제가 다 외울 수가 없어서요. 예, 역마예요. 아, 해묘미가 사일 때 역마구나. 아, 네네네. 역마는 지살하고 달리 지살은 내 마음이 움직이고 내가 뭔가 하고 싶고 변화를 주고 싶고 이런 거고, 역마는 피치 못할 어떤 걸로 내가 그런 거 있죠. 나 저기로 집 좀 옮기고 싶어, 이런 거는 지살인데 주인이 이번 달까지 빼주셔야겠어요, 이거는 역마거든요. 근데 해묘미, 예. 그래서 아까 이 관과에 이게 역마니까 조금 직장 이동 이렇게도 볼 수 있겠고, 자, 사유축은 사일 때가 뭐냐면, 네, 지살이네요. 네네.
네네네. 둘 다 이동의 기운이기는 하네요. 그런데 이 사유축 있으신 분들은 본인의 조금 자발성, 누가 갈래요? 아, 제가 갈게요. 이런 거나 한번 옮겨볼까? 해볼까? 이런 거예요. 이 지살이나 특히 제가 지살일 때 보니까 어떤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저거 한번 해볼까라고 관심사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사실은 지살이에요. 내가 늘 관심 있던 부분 말고 다른 게 보이는 거, 마음이 움직이는 거, 내 어떤 시야의 이동도 지살입니다. 역마는 나의 어떤 환경이 만약에 지살이나 역마나 이동의 기운은 없는데 만약에 나는 왜 움직이지 않아요? 그랬을 때 설명을 하자면 지살은 내가 흥미 있어서 가는 거고 역마는 내가 웬만하면 여기에 관심 들여가지고 여기에 그 어떤 무슨 뭐 그 블로그나 아니면은 어떤 그 카페 같은 데서 있어 보려고 했는데 너무 진상짓을 하는 거야, 거기 있는 사람들이. 나는 거기에 있는 어떤 그런 그 무슨 뭐 영화면 영화, 뭐면 뭐만 그런 데는 좋은데 사람들이 너무 싫어서 나 거기 나왔어. 이렇게 되는 것도 역마예요. 그러니까 왜 움직임이 없어요? 난 이동 안 하던데 이런 거 말고 그런 게 아니실 경우 같으면은 어떤 본인의 심리적인 거를 또 관심사가 이동하는 것도 역마나 지살인데 지살은 조금 본인의 자의성이 있고 역마는 상황 때문에 내가 옮겨지는 거. 저기 너무 진상이야. 나 다른 카페 갈래. 이렇게 되는 거라는 것도 조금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5월 계사월 신금 일주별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